안에 과일들이 있어.
응.
과일들이 다섯 개까지 있는데 이렇게 펼쳤을 때 우리 둘이 합쳐서 과일이 어, 똑같은 과일이 합쳐서 다섯 개가 나오면 그때 치는 거야.
응. 응. 또 똑같은 과일. 응.
해봐.
한 개.
자, 아직 안 나오지? 기다려봐.
네? 아, 이거, 아, 이거 아니야?
아니지. 바나나 두 개, 라임 세 개잖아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봐봐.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됐을 때 치라고. 알겠지?
오케이. 먹어. 쉽네.
렛, 렛.
잘해, 이거?
어. 이건 순발력이야.
많이 해봤어?
응. 딱밤이다. 시작.
없어.
빨리. 아니지. 기다려. 자꾸 보지 마세요. 감정되신 줄 알았어.
아유, 잘했다.
이제 나한테 안 되네.
어, 그래, 너한테 안 된다는 거야.
스승 제자가 스승을 이겼어.
응. 어? 카메라네?
어? 야, 우리 지금 그치.
절친 특집.
그 절친 특집이지. <laughs>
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절친 승관 나.
문빈입니다. <laughs>
네, 아 이렇게.
네, 여러분, 그쵸.
응.
저희가 이번에 이제 스페셜하게 또 승관 씨와 제가 이렇게 특집으로 찾아뵙게 됐는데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또 승관 씨 할 말 있으신가요?
네. 네. 네, 네. 감기 조심하세요.
<laughs> 더위 조심하세요.
<laughs> 안녕.